늘펫이라고 하는 서비스는 동물병원에 오는 보호자들을 위한 그 수의사들의 서비스.
네.
어떻게 하면 질문을 잘 정교하게 만들어서 이 친구의 상태를 정말 사람이 물어보듯이 할 수 있을까? 전화가 실시간성이다 보니까 보호자도 불편하고 수의사도 되게 불편한 지점들이 많아서 수의사 입장에 늘펫 서비스를 쓰게 된다면 어, 기본적으로 이십사 시간 계속 컨트롤할 수 있는 상담 매니저가 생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엠씨 김홍일입니다. 오늘은 벳플럭스의 윤상우 대표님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대표님, 자기소개랑 회사 소개 간단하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벳플럭스를 만들고 있는 윤상우라고 합니다. 어, 저는 원래 수의사인데요. 수의사로서 동물병원에서 이제 진료 수의사와 원장으로서 근무를 하다가 벳플럭스라고 하는, 어, 씨알엠을 만드는 회사를 창업했습니다. 네, 그 저, 제가 만드는 늘펫은, 어, 동물병원의 씨알엠 솔루션이고요. 전화로부터 메신저를 연결하고 메신저에서 예약이나 요약 등을 통해서 보호자의 요구사항을 잘 수의사에게 전달하는 솔루션을 만들고 있습니다.
반려동물, 그 다음에 반려동물 주인, 그 다음에 수의사, 요 삼 대 주체들의 그래서 연결 포인트 또는 페인 포인트를 해결하시겠다는 건데, 구체적으로 늘펫은 어떤 서비스입니까?
네. 네. 수의사. 네. 네. 어, 벳플럭스의 미션이 원헬스예요.
네.
그래서 저희가 반려동물과 관계 있는 모든 사람을 행복하고 건강하게 만든다라는 미션 안에 저희가 움직이고 있는데, 늘펫이라고 하는 서비스는 동물병원에 오는 보호자들을 위한 그 수의사들의 서비스라고 저는 정의하고 있고, 네, 동물병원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보호자와의 커뮤니케이션들을 이제 아이티 기술을 활용해서 전달해주고 기록해주는 서비스를 사실 늘펫이라고 저는 정의하고 있고, 보-, 원장님들한테 보통 말했을, 말하기에는 전화로 오는 보호자들의 어떤 요구사항들을 메신저로 교체해주고 그리고 방문 예약까지 만들어주는 서비스가 늘펫입니다.
음, 네. 음, 수의사의 서비스. 네.
<laughs> 제가 네, 네.
자, 그럼 본인이 수의사예요? 병원에? 병원에 수의사면 반려동물 고양이든 강아지든 뭐 또는 거북이든 모시고 올 거 아니에요?
네네네.
그럼 하루의 삶에서 뭐가 포인트, 에, 페인 포인트예요? 수의사를 위한 서비스라고 했으니까.
아, 아, 이런 것 같아요. 그 예시를 들면 어떤 강아지가 그냥 한 며칠째 좀 구토를 해서 병원에 찾아오셨어요.
네. 네.
이제 혈액 검사를 돌리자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네. 네.
근데 거기까지는 이제 보호자분이 어, acceptable 한 거죠.
네.
그러니까 허용이 가능한데 이제 그 혈액 검사 결과를 봤더니 이 친구가 신장 수치가 굉장히 높은 거예요.
네. 네. 네.
이게 이 친구가 신부전 상태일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어, 이 친구의 신장이 많이 망가진 것 같아서 우리가 다음 검사로 가야 돼요를 이야기를 했었을 때 이 보호자분들이 받아들이는 건 너무 충격적인 거죠.
네. 네.
왜냐하면 신부전이 되면 보통 이제 엔드 포인트가 정해지게 되는데 병원에서 혈액검사 한번 하고 나왔더니 갑자기 며칠 후에 죽는데요.
음. 네. 네.
그러니 보호자 입장에서는 이게 잘 받아들여지지 않고 수의사 입장에서는 이 받아들여지지 않는 보호자들을 대상으로 계속적으로 치료를 관계를 계속 끌어가야 되는 게 문제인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아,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해결하는지를 봤더니 제가 미국에 갔었을 때는 미국에 있는 동물병원들이 많이 컨텐츠 같은 것들을 만들어서 보호자한테 읽어보라고 많이 주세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보호자들이 충분히 여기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와- 오면 진료의 효율이 높아지는 거죠.
음. 음.
이런 것들을 제가 동물병원 내부에서 다니면서 해봤더니 어, 생각보다 효과적인 거죠.
음.
그리고 이렇게 했었을 때 보호자분들도 다시 병원에 왔었을 때 질문도 말, 어, 많아지고 아이에 대해서 상태 체크도 잘 될 수 있는 환경이 되니까 치료 효과가 높아지더라를 해서 제가 이제 늘펫의 그런 시스템들을 만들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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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구체적으로 말하면 이제 내가 병원을 하고 있으면 예전에는 전화가 오면 전화를 수의사가 받던 아니면 그 직원이 받던 대응을 하는 거를 지금은 전화가 오면 카톡 메신저로 전화를 해서
음, 네, 네, 네. 메신저 안에서 어떤 왜, 네, 네, 전화번호를 인식하고 그 전화번호를 기점으로 저희 링크를 이렇게 보내주게 됩니다.
예, 전화번호를 인식해서 예, 예, 보내주면
네, 그 링크 안에서는 이제 병원이 설정해 놓은 질문들이 나가게 돼요.
예, 예, 예,
그래서 또리가 너무 아파요. 이런 게 있으면 그럼 어디가 아픈 건지, 뭐 다리를 전다 이렇게 썼을 때 그럼 다리를 언제부터 전 것 같은 느낌이 드는지 묻고 난 후에는 이제 보호자분들이 이 친구의 어, 상태를 어느 정도 인지하게 되겠죠.
음.
내가 이게 답변을 하기 위해서 생각을 했으니까. 네, 그러면 그때 어, 혹은 병원에 오시겠습니까? 이런 것들을 물어보고 예약을 잡아주는.
연속된 고객이면 전화번호 인식해서 뭐 상태가 어떠냐부터 시작해서 뭐 그런 것들 자동으로 쭉 가게 되고.
네네. 네, 쭉 가게 되고, 네. 보통 동물병원에 오면 보호자님들이 뭐 작, 작성해야 되는 초진지가 있어요.
음.
근데 그런 걸 미리 적어주는 거예요.
네.
그러면 수의사 입장에선 보호자가 대기실에서 막 이런 걸 적고 있을 필요가 없죠.
음.
그리고 뭔가 뭐 개인정보 보호라든지 이런 걸 위해서 체크해야 될 사항들이 다 받아지기 때문에 처음 그렇게 해서 상담이 열리게 되면 이미 다 받아지고 오게 되니까 수의사 입장에서는 어, 오프라인에서의 어떻게 보면은 업무가 굉장히 간소화되는 이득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널펫이 그렇게 인공지능에서 나름대로 자신을 이렇게 자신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구체적인 근거가 뭐가 있을까요?
네.
뭐 데이터가 많았다라든지 대화가 많았다라든지.
음. 딱 이 자리인데요.
예.
제가 이천이십 년 겨울에 이 자리에서 그, 네, 요, 여기 디캠프 역에서 딱 이, 이 공간이었어요.
이 자리라 하면 디, 디캠프에서 예.
이 공간에서 제가 씨이오 살롱이라고 해서 인공지능 관련된 프로그램들을 참여하는데 거기서 어, 왔던 분들이 뭐 네이버의 하이퍼클로바 팀, 그 다음에 뭐 정육각 대표님 이런 분들이 오셔서 이제 인공지능을 어떻게 활용해 주는지에 대해서 강의들을 하고 어떻게 하면은 잘 할 수 있을까를 되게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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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래서 그때 제가 안 게 지피티를 전 이천이십 년에 알게 된 거죠. 지피티 포가 이천이십 년도에도 논문 같은 걸로 계속 움직이고 있었고, 아, 그래서 저희는 이런 large language model들을 활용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 당시부터 어, 지금까지 약 한 오 년 가까이 제가 어, 카카오톡이나 여러 상담 채널을 통해서 반려동물 보호자들의 증상이나 이런 부분들을 상담을 많이 해줬고, 이 상담 데이터를 다 취합했더니 거의 한 이백오십만 개, 거의 삼백만 개 가까이 되는 이제 텍스트와 상담 데이터들을 만들게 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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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수의학 textbook과 제가 만들어 놓은 컨텐츠들과 합쳐지면서 어, 보호자의 언어들을 정교화하고, 그리고 그 정교화된 데이터 안에서 이제 다시 수의학적인 것들을 잘 끌고 와, 끌고 와서 어, 말해줄 수 있는 생성형 인공지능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저희가 빠르게 지피티 같은 것들을 접했기 때문에 처음에 초반에 저희의 서비스 데이터 설계할 때 이미 거기에 필요한 데이터들을 설계를 시작해서 갔었고, 되게 그런 부분들이 저희가 인공지능을 만드는 데는 되게 유효했다고 저는 지금 판단하는 것 같아요.
이제 수의사분들인데 병원에 이거를 쓰세요라고 하는, 쓰면 어떤 혜택이 있습니다라고 할 때 어떻게 지금 이야기하고 계세요?
저희가 사실 지금 인공지능 관련돼서는 이야기를 잘 해주진 않아요. 이유는 그 되게 조심스럽거든요.
네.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게 건강과 헬스케어에 관련된 거기 때문에 함부로 제가 테스트를 시장에서 한다, 이건 제가 수의사로서 사실은 용납할 수 없는 부분이고, 네, 그래서 사실 인공지능은 제가 이제 저희 서비스를 많이 쓰시던 분들한테 가서 상담 데이터들을 넣으면 실제로 이 친구에 대한 데이터들을 저희가 잘 정리해서 주니까 원장님이 놓치는 거 없이 잘 볼 수 있습니다.
음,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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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당히 부담스러우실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이런 식으로 제가 많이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의 인공지능의 가장 큰 특징은 사실 답변을 만들어낸다기보다는 질문을 얼마나 잘 하느냐에 되게 포커스가 되어 있어요. 이유는 수의사나 의사나 다 비슷하지만 진단을 하는 과정에서 필요한 건 이 친구가 얼- 어떤 경험을 했고 어떤 상태가 있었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계속 질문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이 질문을 하려면 당연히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판단하고 다시 질문을 만들어내야 되니까 그런 게 어려운 부분인데, 이제 저희가 계속 연구하고 하는 부분은 어떻게 하면 질문을 잘 정교하게 만들어서 이 친구의 상태를 정말 사람이 물어보듯이 할 수 있을까, 이런 거에 저희는 많이 포커스 돼 있는 편이고, 어, 그러다 보니 제가 보통 원장님들한테 저희 서비스들을 소개할 때는 원장님 저희 늘펫을 쓰시면 기존의 전화로 상담하시던 시간이 확실히 많이 줄어들고, 전화 상담 때문에 사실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줘야 돼서 생겼던 여러 가지 뭐 테크니션의 교육 비용이나 아니면 뭐 부재중 전화 같은 것들이 다 사라진다. 저희가 데이터로 원장님들에게 보여주기 때문에 원장님들이 혼자 동물병원에 근무하더라도 혹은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있고 내가 수술을 하고 있는 상태라도 어, 이 친구가 혼자서 보호자들이 원하는 요구사항들을 잘 정리해 줄 수 있으니 원장님이 거기에 따라서 진료를 정교화할 수 있는 서비스가 된다. 그래서 한번 써보셔라. 이런 식으로 많이 이야기하고요.
그 사람들은 사실 의사와 대화하고 싶어 하거든요. 전화 상담을 요 메신저로 하는 게 백 퍼센트 다 가능할까?
메신저. 어, 당연히 가능하지 않고요.
음.
당연히 가능하지 않지만 저는 call phobia가 좀 있기는 해요.
이게 엠지 세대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대화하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네. 맞아요.
문자에 대한 그, 네.
네. 그러니까 실시간 대화에 대한 두려움이 항상 있는 것 같아요. 실수하지 않을까, 혹은 뭔가 내가 이 사람의 기분을 나쁘게 하지 않을까, 이런 게 항상 있다 보니까 수의사 세대도 마찬가지고 보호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음,
사실 전화를 하는 건 당연히 대체하지 못해요. 하지만 세대가 바뀜에 따라서 텍스트가 더 어떻게 보면 편해지는 이런 부분들을 하고 있는 시대가 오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음, 오지 않은 게 아니라 온 것 같아요. 왜냐하면 <laughs> 저도 이제 강연을 통해서 들은 건데 엠지 세대들의 가장 문화적인 공통점 중에 하나가 문자 커뮤니케이션 한다는 거예요.
네, 맞아요.
지금 수의사분들이 좀 많이 쓰세요?
어, 저희가 가입자는 한 사백 분 정도 동물병원이 있고, 실제로 유료 사용자들은 한 칠십 분, 팔십 분 정도 동군데 동물병원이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사백 분. 네. 전국에 수의사분이 몇 분 정도 되세요?
수의사 숫자는 팔천 명 정도 있습니다.
팔천 명.
네.
타겟은 어떤 병원들을 지금? 일 인 병원?
저의 어떤 사업 전략 중에 하나는 무조건 숫자를 많이 만든다에 있었고, 어, 일 인이라고 하는 작은 동물병원의 소규모 동물병원이 전국의 한 칠십삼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칠십칠 퍼센트 정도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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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네, 칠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저희가 거-, 그 곳부터 먼저 타겟으로 빨리 나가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팔천 명 중에 칠십 퍼센트, 칠십칠 퍼센트. 네. 오천오백 개.
네, 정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천오백 개. 언제까지 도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사실 백 퍼센트는 자신이 없고요.
네.
근데 다만 제가 생각하는 건 한 이천 개에서 삼천 개 정도까지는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전 내년 하반기까지는 무조건 이천 개 간다를 목표로 잡고 있습니다.
네. 언제까지? 음. 영업을 어떻게 하고 계세요?
전략은 두 가지인데요.
네.
첫 번째는 펫의 커뮤니티나 컨퍼런스 같은 데를 가서 늘펫을 먼저 알립니다.
음.
근데 생각보다 원장님들이 되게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음.
병원에 오라고 이야기를 해주시거든요.
음.
근데 그렇게 해서 이 영업 콜을 잡지 않으면 앞에 데스크에서 이제 영업직들을 쳐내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이런 inbound 형태가 많고, 두 번째는 제가 뭔가 강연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가다 보니까 어, 어떻게 아시고든 오세요.
음. 못 들어오게. 음, 음. 음. 음.
<laughs> 그래서 자연유입, 오가닉한 유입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저희한테.
음. 그러면 그 반대편에 있는 소비자, 돈을 내는 소비자 입장, 반려동물의 주인들의 만족도는 어떻게 우리가 좀 더 증가시킬 수 있는 걸까요?
<laughs> 가장 먼저 저희가 받는 피드백은 기록이 생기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지금까지는 사실 반려동물 보호자분들이 병원을 갔다 와도 어렴풋이 아, 얘가 이런 상태구나만 알았다면 증상의 문제로 언제 내가 병원을 갔다 왔는가 이런 것들은 다 기록으로 남겨줘요.
음, 음,
물론 수의사분이 직접적으로 줄 수도 있고 안 줄 수도 있지만 저희가 해주는 기록들이 분명히 가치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호자분들한테 설문 같은 걸 남겼었을 때 들어오시는 피드백들 중에 중요한 건 이십사 시간 병원을 갔었을 때 자료들을 잘 가지고 가서 도움이 되었다.
음,
그리고 진료의 연속성이 생긴 것 같고 요걸 통해서 다시 또 일인, 내가 했던 주치 일 인 병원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
음, 음,
이런 이야기들이 많아요. 그리고 이제 데이터적으로는 어, 응답률이 생각보다 높습니다.
음,
거의 뭐 팔, 구십 퍼센트 정도에 되는 율들이 다 응답은 해주시고 있고, 이 십 퍼센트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는 나이 드신 분들이 <laughs> 아예 접근이 안 되는 케이스가 분명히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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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칠십, 팔십 대 분들 당연히 스마트폰 안 쓰시기 때문에 스마트폰이 없다면 조금 서비스 사용이 어려운 건 맞습니다.
향후 비즈니스는 어떤 거를 더 하고 싶으신 거예요?
어, 사실 첫 번째는 보험과 연결된 결제인데요.
음,
동물병원을 사용하는 보호자분들은 항상 비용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하세요.
음,
그건 절대적 비용이 높다기보다는 인의 대비 상대적 비용이 동물병원이 당연히 높고, 그리고 동물병원에선 하는 게 많아요.
음, 아,
예를 들어서 피검사나 뭐 혈액검사나 방사선 촬영이나 초음파나 이런 건 저희가 건강검진이나 혹은 정말 큰 병원에서 해야 되는 검사들인데 일선 일 차 되게 작은 병원도 다 해요.
음,
왜냐하면 그걸 안 하면 반려동물이 말도 못하는데 진료가 안 되니까.
모르니까, 모르니까 알기 위해서.
예. 근데 그러다 보니 네, 당연히 토탈로 비용을 바, 보게 되는 보호자분들은 왜 이렇게 비싸를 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음, 음,
근데 그래서 이런 걸 풀 수 있는 게 결제나 보험의 방식들을 바꾸는 건데, 현실적으로 반려동물을 평생 키우는데 한 삼천만 원 정도 같은데요.
음,
모든 비용을 토탈해서, 네, 병원까지 다 포함해서.
음, 병원까지 다 병.
근데 그러면 이 삼천만 원을 이십 년짜리 자동차라고 생각하고 이런 것들의 계속적인 금융 플랜을 만들면 보호자들의 부담을 나눠서 만들 수, 낼 수 있지 않을까가 생각이었고, 더 나아가서 어, 이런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진료실 내에서의 언어들을 정제해 줄 수도 없을까, 이런 것들로 저희는 계속 비즈니스를 확대하고 있는 중이고요. 소모품이나 약품부터 에이치알, 그리고 뭐 세무, 그리고 결제까지 모든 걸 통합해 줄 수 있는 서비스로 계속 움직여지고 있는, 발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수의대를 졸업하고 수의사가 되어서 창업하기 전까지 뭐 어떤 활동을 하셨길래 이 창업계로 너무 창업을 결심하게 됐을까요?
일단 사실 전 사업할 생각은 일도 없었습니다.
음, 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저희 병원에 쓸 <laughs> 저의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 이걸 시작하게 됐고요.
음, 음,
다른 뭐 저희 동기 수의사분들과는 다르게 미국도 나갔다 왔고, 그 다음에 여러 병원들을 다니면서 어떤 병원이 잘 되는지를 좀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음,
제 나름대로의 원리들을 많이 찾아낸 것 같은데, 그게 그 집약체가 사실 릴펫이고요. 현, 현실적으로.
음,
어떤 계기에 있어서 약간 생각을 해봤는데 사실 저 혼자 하면 저 혼자 잘 먹고 잘 사고 저의 동물병원이 커지지만 이걸 다 같이 하면 시장이 바뀌는 거잖아, 이 생각을 하게 됐고, 어 그러면 사실 어차피 내가 심혈을 기울여서 만드는 제품이니 이 제품을 같이 써줄 사람들을 찾자. 이게 사업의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 현실적으로 말씀드리면 어, 동물병원 업계에 이엠알 혹은 이런 소프트웨어가 시장을 관통하기 시작한 건 거의 십, 십 년? 이십 년 만에 처음이에요. 어, 그래서 그 전까지는 되게 독과점 시장이었고, 어, 수의사가 어떤 요구를 해도 기존의 업체들이 사실 수익성을 증대시킬 이유가 없기 때문에 지금은 안정되게 유지되었던 시장이었던 거죠. 되게 오래된 서비스들을 되게 불만사항이 많지만 그걸 씨에스 팀들이 다 해결하면서 커버해주는 이 시장에 조금이라도 변화를 주고 싶었어요.
음,
물론 제가 실패하겠죠. 모든 건 전 다 실패로 끝난다 생각하는데 그때는 이런 생각을 했던 거예요. 실패를 해도 한 발자국 내가 움직일 수 있는 뭔가의 포인트를 만들었으면 그걸로 된 게 아닌가? 이 생각을 했고, 그러면서 약간 아, 스타트업으로 진행되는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음. 못 먹어도 고.
네, 잘못 들어왔죠.
<laughs> 지금 창업하신 지 얼마 된 거죠?
<laughs> 네. 어, 저는 지금 사 년 차인데요. 네.
사 년 차.
네.
뭐가 제일 힘들어요?
일단 첫 번째는 사람인 것 같아요.
음,
그 저는 사실 기업에서 회사를 근무해본 경험이 없고 동물병원에서만 근무해본 경험으로 창업을 하다 보니 저랑 일하는 사람들은 힘들 수밖에 없어요.
음,
제가 되게 악독한 사람일 수밖에 없어요.
음,
저는 막 이렇게 계속 달리는 사람들인데 어, 그런 것들을 다 알고 여기에 들어오지 못한 사람들도 있고, 당연히 조직 관리라든지 어, 에이치알적인 부분들이 저한테는 제일 힘든 고비들이 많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스타트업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힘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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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새로운 어, 개념들을 사실 소비자들한테 이해시키고 넥스트 스텝에서의 가치들을 계속 증명해 나가야 되는 과정이다 보니까 막말들을 정말 많이 들었는데, 뭐 이게 되냐부터 시작해서 뭐 네가 뭔데 이걸 하냐 이런 것들이 너무 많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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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런 부분들은 사실 제가 견디면 되는 거였어서, 짜면 에이치알과 조직을 만들어내는 거?
음. 본인인데 만약에 가족이나 친구들이나 지인들이 창업한다면 말린다? 아니면 하라 그런다.
음, 어렵지만 전 한다의 한 표인데요.
어.
네.
하면 뭐가 좋은 것 같아요?
어, 세상을 보는 시각이 좀 넓어지는 것 같아요. 제가 봤었을 때.
음,
그러니까 저는 항상 말하는 게, 저희 어머니가 맨날 저한테 하는 얘기가 너는 진짜 맨 땅에 헤딩을 하고 있구나, 이 얘기를 진짜 많이 하시거든요.
음, 음,
사실 어, zero to 진짜 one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해야 되는 거 신경 써야 되는 게 너무 많고, 그러다 보니까 저 스스로의 배움이 너무 많아요.
음. 음.
그래서 세상을 보는 관점이 되게 넓어지고 어, 좋아지는 것 같고, 어, 제가 수의사로서 만약에 단순히 남, 그러니까 저희 동기들이 물론 부럽거든요.
음. 음.
지금 와서 생각하면.
서로 부러워할 걸 아마?
예.
서로 부러워할 거예요.
<laughs> 네, 부러운데 이제 저희 동기들의 어떤 삶을 택했다면 배우지 못하는 지점, 알 수 없는 지점들을 저는 어린 시절에 되게 운이 좋게 경험을 했다는 거에 저는 되게 만족하고, 창업에 어렵지만 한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생각보다 기회가 많습니다.
음. 맞아.
네, 제가 느끼기에는. 그래서 찾으면 분명히 길이 또 계속 열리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하라고 분명히 할 것 같습니다.
오케이. 네, 오늘은 벳플럭스의 윤상우 대표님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말 못하는 반려동물들을 사랑하시는 수의사분들, 그리고 반려동물 주인분들 간의 커뮤니케이션, 병원 내에서의 커뮤니케이션을 조금 더 디지털화하고 인공지능을 도입해서 좀 더 효율성을 높임으로써 반려동물의 사랑을 좀 더 깊게 하고자 하는 그런 열정이 담긴 서비스인 것 같습니다. 더불어 오늘의 대담은 머니투데이의 김홍일의 혁신기업 답사기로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스타트업 인사이트의 엠씨 김홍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